우리 몸 안에는 육십조 세포가 있고 그 세포 안에 화력발전소 일경 팔천조의 미토콘드리아 이브의 생존 코드는 면역력 and 노화 역전을 한다. 타이머가 육십 년에서 백 년으로 빠르게 넘어가는 시각 효과. 나레이션. 당신의 생체 시계는 지금 몇 시를 가리키고 있습니까? 우리는 매일 깨어나서 잠들 때까지 우리 몸이 노화와 질병으로 가는 길을 걷고 있다는 사실을 무시하고 계시나요? 혹시 아십니까? 당신의 몸속에서 매일 오천 개 이상의 암세포가 은밀하게 발생하고 있다는 충격적인 사실을요. 지난 시간에 도파민을 깨우라, 텔로미어 노화를 멈추는 스위치에 대해 배우셨죠? 몸의 온도를 일 도 올리면 면역력 오 배 강해진다. 그 비밀은 엠티디엔에이, 미토 디엔에이. 나레이션. 하지만 여러분은 육천 년 전 인류의 어머니 미토콘드리아 이브로부터 물려받은 가장 강력한 생존 코드를 여성 미토 이브를 가지고 있습니다. 즉 육천 년 전 이브 할머니와 지금 우리의 미토콘드리아는 똑같은 유전인자를 가집니다. 이 코드는 암세포를 발견 즉시 처단하는 엔케이 세포 natural killer cell라는 특수부대를 지휘하고 당신의 체온을 일 도 올려 면역력을 극대화시킵니다. 그래서 나이가 들수록 몸이 체온이 떨어져 추위를 타고 몸 보온에 신경 써야 하고 찬물을 먹으면 몸의 온도가 떨어져 바이러스나 질병, 암세포의 주요 타깃에 노출됩니다. 나레이션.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육십조 세포를 지배하고 노화를 역행시키며 면역력을 극한으로 끌어올리는 미토콘드리아 마스터 공식을 완벽히 손에 넣게 될 겁니다. 수많은 생명과학 논문과 다섯 명의 암 극복 사례로 증명된 삼 단계 시스템입니다. 이 영상은 당신의 남은 수명을 다시 쓰는 지침서가 될 겁니다. 준비되셨으면 바로 시작합니다. 미토콘드리아 심볼이 지구와 고대 여성 이미지와 교차되는 미토콘드리아 이브 그래픽. 엔케이 세포가 암세포를 둘러싸 파괴하는 애니메이션. 일 막. 미토콘드리아 이브의 유산, 엔케이 세포 활성화의 비밀을 찾아라. 세포 내부의 미시 세계 클로즈업. 나레이션. 첫 번째 일막입니다. 당신의 몸속에서 암세포와 벌어지는 전쟁의 승패를 결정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세포 속 미토콘드리아 디엔에이 마운트 디엔에이에 담겨있는 가장 오래된 생존 유산입니다.
일 점 일 미토콘드리아 이브와 끊을 수 없는 연결고리. 나레이션. 미토콘드리아는 오직 어머니에게서만 유전됩니다. 인류학적으로 육천 년 전 에덴 동산에 살았던 단 한 명의 여성 조상 미토콘드리아 이브에게서 시작된 이 디엔에이는 당신에게까지 끊어지지 않고 이어져 왔습니다. 당신의 몸속 발전소는 가장 강력한 생존력을 증명해온 역사 그 자체를 담고 있는 셈입니다. 여러분의 몸은 단순한 집합체가 아니라 고대 인류의 생존 전략을 내장한 슈퍼컴퓨터입니다. 고대 아프리카 이미지와 현대인의 디엔에이가 연결되는 시각적 은유. 일 점 이 육십조 세포 사회를 지키는 최정예 특수부대 엔케이세포. 나레이션. 미토콘드리아 이브가 물려준 생존 유산 중 가장 중요한 임무는 자연 살해 내추럴 킬러 세포, 즉 엔케이세포의 활성화를 지휘하는 것입니다. 이들은 면역 시스템이 최전방에서 활동하는 특공대며 암세포나 바이러스 감염세포를 발견 즉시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그 지뢰를 제거합니다. 엔케이세포는 마치 잠복해 있는 킬러와 같습니다. 문제는 현대인의 생활 습관이 이 킬러를 무력화시키고 있다는 점입니다. 나레이션. 엔케이세포의 활성이 떨어지면 암 발생 위험은 기하급수적으로 높아집니다. 우리가 이 막강한 특수부대를 깨워야만 육십조 세포 사회의 평화가 유지될 수 있는 건강의 지름길이죠. 엔케이세포가 비정상 세포를 탐지하는 감시망 그래픽. 일 점 삼 체온 일 도의 마법. 미토콘드리아의 엔진 예열 전략. 나레이션. 엔케이세포의 잠금을 해제하는 가장 쉽고 빠른 방법은 체온 상승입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우리 몸의 기초 체온이 일 도 떨어지면 면역력은 삼십 퍼센트까지 감소합니다. 하지만 반대로 체온이 일 도 상승하면 엔케이세포의 활성도는 면역력이 무려 오 배 이상 치솟습니다. 나레이션. 왜 일 도에 불과한 체온 변화가 이토록 큰 차이를 만들까요? 체온이 올라가면 세포 내부, 특히 미토콘드리아의 에너지 생성대사가 활발해집니다. 미토콘드리아는 에이티피라는 에너지를 만들 때 열을 발생시키는데 이 열은 면역세포, 특히 엔케이세포가 가장 빠르고 효율적으로 활동할 수 있는 최적의 작동 온도를 제공하죠. 나레이션. 시청자님의 몸이 아침에 일어나기 힘들고 쉽게 피곤하다면 미토콘드리아의 엔진이 충분히 예열되지 않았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체온 일 도의 차이는 생존과 노화의 경계선입니다. 지금부터 당신의 몸 온도를 의식적으로 관리해야 합니다. 체온계가 삼십육 점 오 씨에서 삼십칠 점 오 씨로 올라가며 엔케이 활성 오백 퍼센트 자막이 폭발하는 인포그래픽, 이막, 암 환자 오인의 실전 기록, 미토콘드리아 마스터, 공식의 증명, 밝고 희망적인 음악, 나레이션. 두 번째 막은 이론을 넘어선 실전 상태 전쟁입니다. 미토콘드리아의 활성화를 통해 면역력을 복구하고 암을 극복한 다섯 명의 구체적인 사례를 통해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 명확한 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 점 일 공식 일. 열 충격 요법으로 킬러 세포를 깨우다. 나레이션. 미토콘드리아는 적절한 스트레스에 강해집니다. 극한의 환경에 노출될 때 생존 본능을 발휘하며 화력발전소를 풀 가동시키죠. 사례 일. 갑상선암, 기관지암 극복. 부천에 사는 육십 대 여성 이현여 씨. 수술과 항암 후 면역력 바닥을 경험했던 L씨는 항상 염증 수치가 높고 기관지와 가래가 심하고 몸이 약해 매일 삼십 분 반신욕과 주 삼 회 이십 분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 에이치아이아이티를 병행했습니다. 그녀의 엔케이세포 활성 수치를 위해 미토콘드리아 활성 주사도 일 회 시행 현재는 정상 기준치를 훨씬 뛰어넘는 건강을 회복하여 오십 대 혈관 나이를 자랑해 주치의도 놀랄 정도였습니다. 교훈 양자 면역방을 이용해 간헐적인 열자극과 운동을 통해 심부체온을 높여 엔케이세포가 좋아하는 고온 환경을 꾸준히 제공하고 따뜻한 물을 마시게 했습니다. 오십 도에서 밖의 온도 이십오 도로 나올 때 뇌는 미토콘드리아에게 지금은 위기 상황이다 라고 속삭이죠. 이 속삭임이 뇌를 자극하여 미토콘드리아를 명령하여 엔케이세포는 강해져 암세포들과 전투에서 승리하는 공식이죠. 운동은 이렇게 두 달간 계속하면 미토콘드리아는 두 배 증가하며 활성화 또한 오 배 증가하여 어떤 질병과 하루 오천 개의 암세포들이 초토화되어 물러나죠. 사례 이. 전립선암 회복. 인천에 사는 남성 칠십오 세 이기호 씨.
엘씨는 매일 한 시간의 규칙적인 빠른 걷기와 온열 사우나를 생활화했습니다. 활성산소에 손상되었던 그의 미토콘드리아가 운동과 식이요법으로 새로운 것으로 교체되는 속도가 빨라졌고 신체 노폐물 수치가 눈에 띄게 감소했습니다. 그는 평소에 정력이 약하고 아내에게 미안하다는 표현을 전자침 케어밴드를 선물하고 아내의 농장에서 건강이 회복돼 일을 열심히 해주는 것으로 대신하고 있죠. 그리고 친구들에게는 십오 년은 젊어 보인다는 이야기를 듣고 평소에 아령들기를 열심히 하고 있죠. 교훈 과도하지 않은 꾸준한 열자극은 낡은 미토콘드리아를 청소하고 새로운 발전소를 짓는 자가 청소 오토파지 스위치를 켜는 것이죠. HIIT 운동 모습, 반신욕 장면. 화면에 열자극 미토콘드리아 증설 명령 자막 강조. 이 점 이 공식 이 단식 리셋으로 발전소 청소 시간을 확보하다. 나레이션 미토콘드리아는 쉴 새 없이 일합니다. 과도한 칼로리가 끊임없이 들어오면 발전소는 멈출 틈 없이 가동되며 활성산소를 쏟아냅니다. 휴식, 즉 공복은 가장 강력한 청소도구, 즉 리셋 시간입니다. 사례 삼 대장암 완치. 육십삼 세 대전에 사는 남성 신명찬 씨. 신 씨는 대장을 잘라내고 칠 년 전 암 완치 후 재발 방지를 위해 주 삼 회 십육 시간 팔 시간 간헐적 단식을 실천했습니다. 공복 상태가 되자 미토콘드리아는 잉여 에너지를 태우는 대신 손상된 자신의 일부와 세포 노폐물을 먹어치우는 오토파지를 시작했습니다. 그는 아파트 전기기사로 근무하며 쉬는 날 집안일을 적극적으로 도우며 간호사인 아내를 돕고 있다. 교훈 십육 시간 간헐적 단식은 미토콘드리아에게 지금은 정기 점검 시간이다를 알리는 신호입니다. 이는 발전소의 효율을 근본적으로 높였고 면역력 강화와 더불어 사십 대 건강 나이로 살아갑니다. 사례 사 위암 회복, 자궁 출혈 완치. 화성에 사는 칠십 대 여성 두순영 씨. 디씨는 정제 탄수화물 빵, 과자, 쌀, 설탕 등을 효소 없는 음식을 극도로 줄이고 통곡물, 견과류, 아보카도, 토마토, 블루베리, 샐러드, 닭가슴살로 아침, 저녁 하루 두 끼는 채소와 과일, 단백질 위주로 구성했습니다. 칼로리 제한이 미토콘드리아의 활성산소 발생량을 획기적으로 줄여 만성 피로가 사라지고 당뇨 고혈압이 없어지고 다이어트 되면서 건강 회복 속도가 빨라졌습니다. 그는 고양시에 살 때 수술을 안 하고 버티며 잘못하면 죽을 수 있었지만 화성에 와서 수술 후 새로운 행복한 노년 인생을 살아가고 있다. 교훈 미토콘드리아가 처리해야 할 쓰레기 활성산소 양을 통곡물과 야채와 단백질, 섬유질 식단으로 정제 탄수화물을 줄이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시계가 십육 시간을 표시하며 세포가 깨끗해지는 애니메이션, 전해질 보충 영 점 구 퍼센트의 소금물을 하루 삼 번 마심으로 간헐적 단식 오토파지 모드, 자막 강조, 삼 막, 최고의 연료와 환경, 미토콘드리아 지휘관의 임무, 영양소와 생활습관 그래픽, 나레이션 세 번째 막은 최고의 지휘관으로서 미토콘드리아에게 최고의 연료와 환경을 제공하는 방법입니다. 당신의 일상적인 선택이 발전소의 효율이 미토콘드리아를 백팔십 도 새롭게 바꿀 수 있습니다. 삼 점 일 공식 삼 미토콘드리아가 사랑하는 특급 연료를 공급하라. 나레이션 미토콘드리아가 에이티피라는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만들려면 특별한 촉매제가 필요합니다. 마치 최고급 휘발유를 차에 넣는 것과 같습니다. 코엔자임 큐십 미토콘드리아 내 전자 전달계의 핵심 구성 요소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체내 생산량이 급감함으로 보충이 필수적입니다. 역곡에 사는 정명희님 칠십육 세님은 젊어서 뇌졸중 수술을 하여 면역력이 떨어지고 염증 수치가 높아 무릎과 고관절에 통증이 있어 미토콘드리아 시술 삼 회를 하고 몸이 염증 수치가 줄고 좋아졌음을 말합니다. 큐십은 발전소의 자동차의 점화 플러그와 같습니다. 엔에이디 플러스 전구체 엔에이디 플러스는 노화와 관련된 중요한 조효소입니다. 엔에이디 플러스의 수치가 떨어지면 미토콘드리아의 기능도 저하됩니다. 전구체를 통해 이를 보충하는 것은 발전소의 설비를 현대화하는 것과 같습니다. 엘카르니틴 주로 지방산을 미토콘드리아로 운반하는 역할을 합니다. 지방을 태워 에너지로 쓰는 과정을 돕는 운반 트럭 역할입니다. 삼 점 이 사례 오 연료 공급으로 난치병에 맞서다. 사례 오 다발성 골수종 서울 노원구의 육십 대 여성 한영아 씨. H씨는 힘든 항암 과정에서 극심한 무기력증과 뼈의 류마티스 통증과 손가락의 고름이 흐르는 것을 느꼈습니다. 주치의와 상의 후 그녀는 고용량의 비타민 D, 큐십, 엠지, 셀레늄 등을 그리고 하루 삼 회 소금물을 꾸준히 섭취했습니다. 그녀의 보고서에는 면역 수치 외에도 만성피로 점수가 급격히 호전되었다는 기록이 남았습니다. 교훈 미토콘드리아에 필수 연료를 공급함으로써 면역세포가 싸울 수 있는 체력을 실질적으로 확보하는 것이죠. 액션 B-롤 지시, 큐십, 엔에이디, 카르니틴이 미토콘드리아로 들어가는 애니메이션, 각각 점화 플러그, 현대화, 운반 트럭 자막. 삼 점 삼 미토콘드리아 우선 생활습관의 구축. 나레이션 연료만큼 중요한 것은 환경입니다. 미토콘드리아는 산화 스트레스에 취약합니다. 일. 스트레스 관리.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코르티솔을 분비시켜 미토콘드리아를 급격히 손상시킵니다. 이. 질 좋은 수면. 미토콘드리아는 수면 중 손상된 부위를 복구하고 재정비합니다. 밤 십 시부터 새벽 이 시 사이의 깊은 잠은 미토콘드리아를 위한 골든타임, 즉 면역세포가 활성화되어 피부세포가 살아나고 면역력이 극대화됩니다. 액션 B-롤 지시. 깊은 잠에 든 사람 이미지와 함께 미토콘드리아가 스스로 복구되는 그래픽. 최종 결론 및 강력한 씨티에이. 나레이션. 이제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오늘 저희는 미토콘드리아 이브의 생존 코드를 해독하고 육십조 세포를 지배하는 삼 단계 마스터 공식을 완성했습니다. 일막의 핵심 체온 일 도 상승으로 엔케이세포를 오 배 강화하고 면역력을 활성화하는 상속된 이브의 유산을 깨우십시오. 이막의 핵심 열자극과 공복 리셋으로 일 도 높아지는 것으로 미토콘드리아에 의한 엔케이세포와 면역력이 오 배 증가하며 암 극복 오인의 사례처럼 십육 시간 오토파지로 발전소를 청소하십시오. 삼막의 핵심 큐십, 엔에이디 같은 특급 연료를 공급하고 질 좋은 수면으로 환경을 최적화하십시오. 강력한 자기 효능감 부여. 나레이션. 여기까지 따라오신 시청자 여러분, 당신의 몸은 이미 최고의 생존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당신은 더 이상 노화와 질병에 끌려다니는 존재가 아닙니다. 이 지식은 당신에게 미토콘드리아를 직접 지휘할 수 있는 사령관의 권한을 부여합니다. 저는 김영미 생명공학연구소 박사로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지켜드리는 역할을 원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지금 당장 당신의 몸속 발전소에 명령을 내리십시오. 당신의 남은 삶의 에너지 레벨을 당신이 결정할 수 있습니다. 씨티에이 나레이션. 만약 이 내용 중 미토콘드리아를 위한 최고의 운동 시간대와 루틴에 대해 더 구체적인 지침을 원하신다면 주저하지 말고 아래 댓글로 미토 루틴이라고 남겨주세요. 저희는 시청자님의 궁금증을 다음 영상에 반영합니다. 현재 미토에 대한 먹는 앰플과 미토콘드리아나 줄기세포는 치료 목적은 이미 국회에서 첨생법이 통과가 된 상태로 자신의 피를 추출해 정혈 및 활성화시켜서 다시 주사하는 기술로 많은 난치병이나 암 환자 환우분들에게 희망의 소식을 전합니다. 나레이션. 다음 영상에서는 미토콘드리아의 활성도를 극한으로 올리는 최고의 수면 전략과 미토콘드리아를 먹는 방법과 직접 맞는 활성화법 다룰 예정입니다. 당신의 육십 조 세포를 리셋하고 싶다면 이 채널을 알림을 설정하셔서 당신의 가장 중요한 백세 건강이 활성화되면 이제 천세 건강으로 가는 방법은 미토콘드리아 활성화로 사 차 혁명의 시대 맞춤형 의료 시대에 살고 있는 저와 함께 건강한 삶을 응원합니다. 나레이션. 결국 당신의 노화를 막고 면역력을 지키는 것은 먼 미래 의학이 아닙니다. 당신의 손안에 있는 오늘, 지금의 결단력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